반가워요. 유틸리티와 성능을 위해 세심하게 제작된 에이수스 QHD ROG 스트릭스 IPS 백팔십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 빠르게 확인하시고 절대 놓치지 마세요. 비교할 수 없는 시각적 탁월함. 놀라운 시각적 정밀성에 푹 빠져보세요. 생생한 천사백사십 피 해상도와 디스플레이 에이치디알 사백 지원과 결합된 Fast IPS 기술은 탁월한 게임 및 멀티미디어 경험을 보장하며 생생한 색상과 놀라운 선명도로 모든 디테일을 생생하게 표현합니다. 완벽한 속도와 정밀도, 백팔십 헤르츠 주사율과 번개처럼 빠른 일 마일세컨드 응답 시간으로 지연과 모션 blur를 제거합니다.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난 게임 플레이를 보장하여 일 인칭 슈팅 게임, 레이싱 게임, 실시간 전력 게임과 같은 빠르게 진행되는 타이틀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화면의 움직임에 즉시 반응하고 가장 중요한 샷을 보여주세요. 끊김없는 매끄러운 화면, G-Sync 및 FreeSync 호환성으로 끊김없는 게임 경험을 즐기세요. 기본적으로 가변 재생률을 활성화하여 매끄럽고 동기화된 비주얼을 보장합니다. 또한 이엘엠비 싱크 기술은 게임 중에 선명한 비주얼과 높은 프레임 속도로 ghost 현상과 끊김을 제거합니다. 통합 에이수스 가변 overdrive 기술은 프레임 속도가 변동함에 따라 모니터의 overdrive 설정을 동적으로 조정하여 모든 게임에서 결과를 보장합니다. calibration된 생생한 컬러, 영화 표준 DCI 피쓰리 구십칠 퍼센트 및 에스알지비 백삼십삼 퍼센트 색 영역으로 더 다양한 생생한 색상에 푹 빠져보세요. 각 모니터는 색상 정확도를 보장하기 위해 엄격한 공장 검사를 거쳐 생생하고 몰입감 넘치는 시각적 경험을 보장합니다. 다양한 연결성 옵션 덕분에 기기를 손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비디오 출력과 전원 공급을 위한 DP ART 모드를 지원하는 C타입 포트, 고해상도 및 고재생률 연결을 위한 디스플레이 포트 일 점 사, 콘솔 및 기타 멀티미디어 장치를 연결하기 위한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포트가 포함됩니다. 에이아이 기반 게임 플러스 기술을 통해 모니터는 실시간으로 화면의 장면을 분석하고 게임 플러스 조준선을 조정하여 targeting 정확도를 높입니다. 또한 Dynamic Shadow Boost는 밝은 영역을 과도하게 노출시키지 않고 어두운 영역을 밝게 하여 저조도 환경에서 명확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컴팩트한 디자인, 인체공학적 편안함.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스탠드에 편리한 전화 홀더가 있어 휴대전화를 손이 닿는 곳에 두고 C타입 포트를 통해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스탠드는 기울기, 회전, 피벗 및 높이 조정이 가능하여 하루 종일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시야를 설정하여 찾을 수 있습니다. VESA 호환성을 통해 모니터를 벽에 장착하여 더욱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설정 사용자 정의. 직관적인 디스플레이 위지트 센터 앱을 통해 모니터 설정을 쉽게 조정하여 물리적 버튼이 필요 없게 됩니다. 다양한 게임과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설정을 쉽게 사용자 정의하세요.